자, 다이아 4700개 먹방입니다. 주인님께서 말씀해주신 카톡부터 읽어볼게요. 랩대님, 다이아 4600개 먹방 신청합니다. 신행템을 안 먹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빨딱, 반트램, 파바, 블랙홀 증폭기 등 한 개도 없다는 게 랩대님 시청자로서 열등감이 폭발하네요. 이번 스케줄로 대박 기원합니다. 다이아 4600개랑 골드 다 쓰셔도 좋아요. 보조도 랩대님 판단하에 바꿔주세요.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열등감 느끼실 건 없습니다, 주인님. 예. 야, 그리고 열등감 느낄 정도의 스펙도 아닌데 뭘. 주인님 너무 저기 하신다. 네, 너무 자책하시네. 비눗방울도 있고 프랭크도 있으시고 추바도 있으시고, 그래도 뭐 똥불추지만 똥불추도 쓸만하고. 야, 이 정도면 뭐 괜찮은데 도면도 있네. 주인님, 도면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런 사람들 다 열등감 느껴야 되나요? 예, 도면 있으시니까 열등감 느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날포치! 오랜만이구만. 낡은 고물지도. 올비. 금거북이 좋아! 300다이아 만에 바로 나왔어. 좋아. B3A2. 아메리카통님 어서오시고요. 스매끼리 됐어요. 자, 카통님 어서오시고요. 가자. 슈루루루루 띠리링. 올비. B4A1. B4A1. B3A2. 전자발 그거 좋아요? 전자발 좋죠? 오, 자, 황금거북! 와, 하나 나왔네. 좋다. 자, 지금까지 다이아 1700개 썼어요. 오! 금거북이 잘 나온다! 꿀꿀이에요 님께서 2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하루에 수백 번 바보가 되는데
그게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정윈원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노른자 됐어요. 자, 노른자구만. 슈루루루루루 띠리링.
잊으려 할수록 모르는 내 마음만 더 잘 보이는 날 하는데.
자, 정은님 어서오시고요. 슈루루루루루 띠리링. 노른자 됐어요. 파라오 하이바 빼고 추바, 스바, 헤르메스 하이바 중에 뭐가 제일 좋나요? 취향에 따라서 이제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음 동굴님 어서 오시고요. 네, 영상 지금 편집 중이라서 편집이 끝나는 대로 코스프레 영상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추루루루루루 띠리링! 추천님 어서 오시고요. 그렇지! 야, 이제 그러면은 지금까지 풀강 찍었던 애들 다 되팔게 하자. 1, 2, 3, 4, 5, 6, 7. 버스! 버스! 자, 이제 여러분들 전부 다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드 다 받아주기 모두 받게 했고요. 영빛, 은거북이, 은거북이, 영빛. 일반 영빛은 뭐 쓰레기인데 뭐 이번에 나와봤자 뭐 소용이 없는데 영빛이 많이 나왔네 생각보다. 자, 이제 그럼 은거북을 다 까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22개. 그러면은 7번 오픈할 수 있네요. 인기 뽑기권 7번 오픈을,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바로 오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가자!
빛가북. 또 빛가북. 빛가북. 왜 스케줄 할 때만 광고하세요? 리그 중일 때는 하나도 안 하시더니. 이유가 궁금하세요? 스케줄 할 때 딱 이제 중요한 순간이 딱 텀이 있잖아요. 리그는 게임 중이라서 중간에 그렇게 광고할 여유가 없는데 고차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자, 황금 거북이 다 갖고 오겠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거북이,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거북이, 일곱 마리 있네요. 호우! 딱 12개다. 네 번 딱, 개수 맞춰서 오픈할 수가 있겠다. 자, 주인님께서 필요하신 게 이 행템들이거든요. 빨딱 반트램 파바 불증. 빨딱 반트램 파바 불증. 아, 이게 다 이게 파바는 또 이쪽을 가야 되고, 불증은 또 여기를 가야 되고, 또 빨딱은 또 여기를 가야 되는데, 근데 주인님께서 빨딱과 반트램이 얻고 싶다고 하셨죠? 요걸로 가 있습니다. 왜냐면 주인님이 원하는 노리는 두 가지가 다 여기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자, 요거 가겠습니다. 자, 과연 첫 번째 결과는 무엇입니까? 우와! 빨딱입니다! 설의 젤라! 단 한 방에 빨딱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와! 오, 지고 또 집니다. 단 한 번에! 우와, 15졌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야. 자, 실시간으로 주인님 상당히 지금 기뻐하고 계십니다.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이제 억지로 빨딱 때문에 다크스쿨들을 쓸 필요가 없어. 세헤라 띠안! 너로 정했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억지로 이제 빨딱 때문에 다크스쿨 쓸 필요가 없죠. 프랭클림에 껴주고, 확성기 껴주고, 빨딱 껴주고, 블랙홀, 예, 똥불추인데. 그래. 이렇게 껴주면 되죠. 독점맵에서. 아주 좋고요. 그러면 이제, 빨딱은 뽑았으니까 다른 뽑기권으로 가자. 주인님, 주인님께서 불증이나 강불추도 갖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 다음은 뭘로 가는 게 좋을까? 파바도 갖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요걸 좀 가볼까? 네, 알겠습니다. 네, 주인님께서 파바 괜찮다고 하시네요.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파라오 지옥갑옷 뽑기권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한 번 더 나에게 대박을 주세요. 한 번 더 빨딱에 이어서 한 번 더 대박이 필요합니다. 운영자님 듣고 있나요? 우와, 보조비 씹어지는구만. 13타. 와, 보조비 더블이야? 무려 더블이야. 야, 이건 써도 되겠다. 이건 너무 보조업 때문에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운 거는요, 만약에 파바에 이게 붙어 나왔으면 10레전드가 될 뻔했는데 그 점은 좀 아쉽습니다. 야, 그럼 잠깐만, 더블업 주인님 없으셨냐? 보자. 렘마건설, 향수. 야, 이씨. 무탈도 없네. 더블은커녕. 야, 잠깐만. 야, 보조업도 지금 심각해서 바꿀 게 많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파라오 지옥갑 뽑기권 가볼게요. 자, 갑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두 번째 결과는? 우와, 뭐야! 진짜! 왜 자꾸 대박이 나는 거야? 축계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지옥가북입니다. 빨딱에 이어서 지옥가북! 난리 났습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우와, 이 계정 진짜 씹어지는구만. 아, 우리 주인님도 설의 첼라. 우와, 우리 주인님 아주 지금 아주 난리 났습니다. 한 번 더 도전해볼까? 자, 마지막 금거북 뽑기권. 마지막 결과는 무엇입니까? 아, 슈퍼 뜻밖의 trash. 아, 야, 그래도 지금 이제 보조 이제 한번 가보자. 지금 너무 좋았다. 다이아 4,600개 써가지고, 이렇게 얻은 거면 진짜 개이득이야. 이제 보조 옵만 대박이 좀 나길 바라면서 보조 옵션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그럼 일단 빨딱부터 좀 바꿀까? 아니다, 지옥 가북 먼저 바꾸자. 뭔가 지옥 가북에 한 번에 천짓이 붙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블랙홀인가요? 자, 한 번 더. 왠지 두 번째에서 천짓 나올 것 같아요. 예, 빨딱에 천짓 붙으면 난감하니까 지옥 가북 먼저 돌려주고. 대출, 일단 대출 킵하고, 빨딱 돌리겠습니다. 이제 빨딱 돌려보자고. 빨딱 어딨냐? 빨딱에는 일단 일반을 좀 가볼게요. 일반 영비. 이거 아까 그 S 행템 풀강 찍어서 되팔기 한 애들이거든요. 일반으로 일단 먼저 가도록 하고. 가자! 슈명건! 포춘 카드? 좀 애매한데.
확성기 그럼 먼저 돌리고, 향수 20 이거 돌리고, 다시 빨딱으로 가자. 일단 향수 먼저 돌려볼게요, 그러면. 아, 또 나왔다. 에이씨, 다시, 다시. 야, 일반으로 첫 턴 더블 노려보자. 확성기 돌릴게요. 야, 첫 턴 더블이나 홀짝 생성이 좀 붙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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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이! 하하이! 허허! 이거, 일반 미치겠네. 야, 일반에서 좀 붙어야 될 텐데 말이야. 야, 이쯤 되면 좀 붙어야지. 뭐 하는 거야? 어허, 이상하다. 이러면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야하. 아하. 아, 미치겠네, 이거. 자, 주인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얼마 없지만 보석이고 뭐고 골드 부족함 다 쓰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보조업 한번 끝까지 가볼게요. 야, 이쯤 되면 이제 홀짝 생성이나 첫 턴 더블 붙어줄 때가 됐는데, 암만 일반 합성이라도. 이쯤 되면 이상하다. 어? 이럴 수가. 너무 안 붙는데. 자, 일단 주인님 말씀대로 필요한 보석들은 일단 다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필요 없는 보석들만 다 팔았고요. 아우, 야, 50% 공방이면 얼마나 좋냐. 환장하겠네. 어? 어? 이? 하, 미치겠네. 안 나오는데, 일반은 아예? 이상하다. 이렇게 안 나올 리도 없는데. 아! 야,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건 오바잖아! 왜 잘 나가다가 보조업에서. 아, 자, 영롱 뜻밖의 10만원, 뜻밖의 초대권도 팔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 100만원 다시 받아는 왔는데요.
야, 안 되겠다. 거북이 한번, 아, 근데 아니야. 괜히 놓다가 천집 붙을 각이야. 거북이는 안 돼. 아, 안 돼, 안 돼. 거북이는. 하하. 하, 미치겠다. 이렇게 안 뜨는 것도 참 그지 같다. 와. 와, 일반 이렇게 안 뜨기, 에이사! 이게 얼마째야! 거의 한 200, 300 썼습니다. 첫 턴 더블 드디어 붙여냅니다. 13타! 드디어. 힘들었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첫 턴 더블 너무 좋고요. 야, 그럼 이제 빨딱에, 공방이나 무탈이나 27더블을 좀 노려야 되겠어. 그럼 빨딱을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다시 갑니다. 아우, 대출은 아니지. 빨딱에 대출은 오바야. 다시. 나이스! 공방, 떼스, 떼스! 나왔어! 나왔어! 자, 이렇게 해서 세라 세팅이 좀 완성은 되고 있거든요. 렘마 건설, 첫턴 더블, 공방. 야, 다행히 공방 붙였다. 와, 씨. 지옥 가북에는 대출. 아. 자, 이렇게 해서, 골드가 좀 많이 무리를 했는데요. 주인님 더블로 아까 제가 그 뽑은 거 중에 얘가 더블이거든요. 필요하시면 얘를 쓰셔서 더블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게 만약에 빛건장이 아니라 다른 행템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더블업도 딱 좋고. 야, 이제 좀 보조비 좀 쓸만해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이아 4600개 지옥 가북 축하드리고요. 빨딱 뽑았고 공방까지 저격을 했습니다. 아, 하지만 복병이 있었죠. 비성기 이 녀석이 좀 이 레전드 영상에서 흠집을 좀 내긴 냈지만 그래도 뭐 결국은 붙여놨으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너무 축하드리고요. 다음 분 넘어가겠습니다.